자, 이번에는 시옷, 치읓, 히읗을 했으니 앞에 미음, 비읍, 리을을 한 다음에 내 마음의 길을 묻다를 문장을 써봤듯이 이번에는 소소한 일상에 꽃이 피어나다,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해요. 이번에는 세로 글씨. 어, 내 맘의 길을 묻다는 가로형 글씨였다면 세로형 글씨는 어, 조금 더 어, 조형성 있게 어떤 음, 어, 좀 컴팩트하게 쓸 수가 있는 그 연습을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로형 글씨를 많이 써봐야 된다. 운필을 잘 보세요. 자, 이응 통일하고 직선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자, 시옷 통일하고 자, 가급적이면 방필, 직선적인 움직임. 자, 한번 히읗, 시옷, 치읓 이런 것들이 어, 통일성 있게 진행을 해야 돼요. 자, 이응 마찬가지 내가 이런 운필을 정했으면 이렇게 하고, 가급적 모음은 자제하고, 아무리 작은 글씨도 이렇게 통일성 있게 쓰면 좋아요.